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딩몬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장미 전쟁이에요. 장미 전쟁은 천사백 년대 영국에서 일어났던 귀족들끼리의 내전인데요. 전쟁의 이름 자체가 장미 전쟁이라서 되게 아름다운 전쟁일 것 같잖아요. 실제로는 배신과 암살, 그리고 또 다른 배신, 이런 무서운 일들이 반복됐던 전쟁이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영국 왕의 자리를 둘러싼 치열한 장미전쟁의 이야기 출발합니다. 때는 천사백오십삼 년 프랑스와 영국의 백년 전쟁이 끝났을 때였다. 아휴, 우리 영국이 프랑스한테 질 줄이야.
그러게 말이야. 그 잔다르크만 아니었어도 우리가 이겼을 텐데.
잔다르크? 글쎄, 우리 영국이 진 건 무능력한 헨리 육 세 왕 때문일 수도 있어. 백년 전쟁에서 영국은 프랑스에 패배했다. 그리고 패배의 책임은 당시 영국의 왕 헨리 육 세에게 돌아갔는데, 같은 시각 헨리 육 세의 방. 왕이시여, 이제는 밖에 나가셔야 합니다.
아이, 알겠다니까요. 오늘은 무슨 책을 좀 읽어볼까?
이처럼 헨리 육 세는 왕에 적합한 사람이라 보기는 어려웠다. 그는 어려서부터 책 읽는 것을 좋아하는, 어떻게 보면 성직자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었다. 그러던 중 헨리 육 세의 자리, 즉 영국 왕의 자리를 탐내는 자가 등장했다. 그는 영국의 귀족 요크 가문의 에드워드였다. 에드워드가 말한다. 우리 요크 가문은 오랫동안 참아왔습니다. 하지만 더 이상 우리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. 나 요크 가문의 에드워드는 헨리 육 세를 몰아내고 영국의 왕이 되겠습니다.
예, 지금 왕과 전쟁을 하겠다는 말씀입니까?
그렇습니다, 여러분. 모두 나 에드워드를 따라 주십시오. 그랬다. 때는 천사백오십오 년 영국의 한 귀족 가문이었던 요크 가문의 에드워드는 헨리 육 세 왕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켰다. 이를 장미 전쟁이라 부르는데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. 당시 영국의 왕이었던 헨리 육 세가 속해 있던 가문은 랭커스터 가문으로 이 가문을 상징하는 문양은 붉은 장미였다. 그리고 헨리 육 세에게 도전장을 들이민 에드워드가 속해 있는 가문은 요크 가문으로서 이 가문을 상징하는 문양은 하얀 장미였다. 그리하여 붉은 장미와 하얀 장미의 전쟁이라는 뜻에서 장미 전쟁이 되었다.
이윽고 영국의 왕 헨리 육 세와 그 자리를 빼앗으려는 에드워드가 맞붙었다.
내 자리를 빼앗길 수 없어.
무능한 헨리 육 세를 몰아내라! 과연 이 전투의 승자는 누가 되었을까? 나 에드워드는 이제 영국의 왕이 된다. 그랬다. 요크 가문의 에드워드는 헨리 육 세를 물리쳤다. 그리고 그는 에드워드 사 세라는 이름으로 영국의 왕이 되는데, 에드워드 사 세 왕 만세!
요크 가문 만세!
이후 에드워드 사 세는 나름 평화적으로 영국을 다스려 나갔다. 그리고 그에게는 아주 든든한 조력자까지 있었는데 요크 가문이자 그의 동생 리처드였다. 에드워드 사 세가 말한다. 어, 리차드, 우리 동생, 내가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?
예, 말씀하십시오, 왕이시여.
내가 혹시 어떠한 사고로든 일찍 죽는다면 내 어린 아들이 영국을 통치하는 걸 좀 도와주게.
예? 아휴, 그런 말씀 마십시오. 뭐 혹시라도 그런 일이 생긴다면 제가 꼭 아드님을 돕겠습니다.
고맙네, 리차드. 이처럼 에드워드 사 세 왕은 그의 충신이자 같은 요크 가문의 사람 리처드를 무한 신뢰했다. 그러던 중 때는 천사백팔십삼 년 불의의 사고로 에드워드 사 세가 사망했다.
아버님, 이렇게 가시면 어떡해요?
에드워드 사 세 왕이시여, 편히 잠드소서. 그랬다. 헨리 육 세를 몰아내고 영국의 왕이 되었던 에드워드 사 세. 그는 어린 두 아들을 남겨놓은 채 눈을 감았다. 결국 그의 큰아들 열세 살의 나이로 에드워드 오 세 왕이 되었는데 어린 왕 에드워드 오 세가 말한다.
삼촌, 아니 리차드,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.
예, 여부가 있겠습니까?
그런데 충신일 줄 알았던 리차드. 그는 야망을 드러낸다.
<laughs> 모든 것은 나의 계획대로 잘 진행됐다. 이제 어린 에드워드 오 세를 밀어내고 나 리차드가 영국의 왕이 될 거야. 그 전에 에드워드 오 세를 지지하는 세력을 하나씩 죽여야겠군.
그랬다. 리차드는 하나씩 하나씩 에드워드 오 세를 지지하는 이들을 반역죄라는 이름으로 죽여나갔다. 아니 리차드, 너 어떻게 네가...
<laughs> 저승에 있는 에드워드 사 세한테 안부나 전해주라고.
으악!
같은 시각 에드워드 오 세는 리처드를 찾아오는데,
아니, 리차드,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 삼촌이 우리 요크 가문 사람들을 죽이다니요.
흠, 너도 이제 알게 되었구나, 에드워드 오 세. 자, 이 칼에 죽겠느냐, 아니면 감옥에 갇히겠느냐?
리차드, 이 나쁜 놈! 우리 아버지는 당신을 믿었다. 그런데 어째서?
여봐라, 저 나약한 어린 놈을 감옥에 가두어라.
이처럼 리처드는 에드워드 오 세를 몰아내고 새로운 영국의 왕 리처드 삼 세 왕이 되었다. 하지만 리처드 삼 세의 이런 잔인한 행동들은 그의 가문, 요크 가문마저도 그에게 등을 돌리게 만들었다. 요크 가문의 한 사람이 말했다.
아니, 리처드 삼 세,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왕이 되기 위해 같은 가문의 사람을 죽이다니요.
그러게 말입니다. 이렇게 된 이상 차라리 랭커스터 가문과 힘을 좀 합쳐보는 게 어떻겠습니까?
예? 헨리 육 세가 있었던 그 랭커스터 가문 말입니까?
네, 제가 알기로는 랭커스터 가문의 헨리 튜더라는 자가 아직 살아있다고 들었습니다. 이 사람을 도와 영국의 왕으로 만들고 대신 우리 요크 가문의 엘리자베스님과 결혼을 시키는 겁니다. 그럼 우리 요크 가문 그리고 랭커스터 가문 모두 영국을 다스릴 수 있는 거죠.
아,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 당장 헨리 튜더를 찾아냅시다.
그랬다. 리처드 삼 세 왕을 몰아내기 위해 앙숙이었던 랭커스터 가문과 요크 가문은 힘을 합쳤다. 그리고 등장한 헨리 튜더가 말한다.
나 헨리 튜더는 리처드 삼 세를 몰아내고 영국의 왕이 되겠습니다. 모두 돌격!
어택! 이윽고 영국왕 리처드 삼 세와 그 도전자 헨리 튜더와의 치열한 싸움이 시작되었다. 그리고 전쟁의 승자는 헨리 튜더였다.
오늘부로 나 헨리 튜더가 영국의 왕임을 선포합니다.
랭커스터 가문 만세!
요크 가문 만세!
이후 헨리 튜더는 영국의 왕 헨리 칠 세가 되었고 요크 가문의 엘리자베스와 결혼했다. 그리고 영국에는 새로운 왕조 튜더 왕조가 들어서게 되었다. 이렇게 새롭게 탄생한 튜더 가문의 문양은 흰색과 붉은색이 섞여있는 장미가 되었다. 이로써 천사백팔십칠 년 장미 전쟁도 막을 내렸다. 끝! 네, 오늘은 장미 전쟁이었습니다. 빠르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요. 원래 영국의 왕은 헨리 육 세였던 랭커스터 가문이 맡고 있었어요. 근데 헨리 육 세가 왕 노릇을 잘 못하니까 요크 가문의 에드워드가 전쟁을 일으킨 다음에 왕의 자리를 빼앗죠. 그리고 에드워드 사 세가 왕이 돼서 영국을 통치를 하다가 어린 아들한테 왕좌를 넘겨줬는데요. 갑자기 충신일 줄 알았던 리처드 삼 세 왕의 자리를 빼앗았죠. 그래서 이제 요크 가문이랑 랭커스터 가문이 아예 힘을 합쳐버려가지고 리처드 삼 세를 몰아낸 다음에 헨리 칠 세의 튜더 왕조를 세워버립니다.
저는요, 특히 리처드 삼 세라는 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. 뭐 우리나라의 수양대군이나 아니면 그 라이온킹의 스카 삼촌을 떠올리게 하는 것 같아요. 오죽하면 또 셰익스피어가 리처드 삼 세라는 작품을 발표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장미 전쟁이 끝나면서 영국에는 튜더 왕조가 결국에는 들어섰는데요. 튜더 왕조의 아주 유명한 여왕님이 한 분 계십니다. 바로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님이신데요. 대영 제국의 발판을 만들어놨다고 평가받는 분이시죠. 만약 장미 전쟁에서 랭커스터 가문이랑 요크 가문이 좀 힘을 합치지 않았다면 글쎄요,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님 좀 보기 힘들었을 수도 <laughs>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칠게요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더 재미난 이야기로 함께 하겠습니다. 구독과 하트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